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자, 박갓수다 돌아왔습니다.
안녕하세요.
백중쌤, 여기가 어디죠?
예. 여기가 노량진 옥상 위에 기찻길.
우리 왜 여기 지금 와 있는지 모르실 겁니다. 오늘 저희가 여기서 박갓수다 진행을 할 건데, 제 복장 딱 보면 뭐가 생각나세요?
회사원.
우리 직장인 분들이 수많은 사연들을 저희 박문각 홈페이지에 올려주셨습니다. 이유가 뭔지 아세요?
몰라.
3, 4월 달 지났잖아요.
예.
이론 수업도 듣고 직장 생활도 하고 기출 강의도 하니까 너무너무너무너무너무 힘들다.
힘들다.
그래서 직장인분들을 위해서 저희가 박갓수다 준비했습니다.
직장인.
직장인분들,
직장인.
정 과장님,
알아. 그렇지 뭐 인생.
직장인분들 공부하기 힘들죠?
오케이. 너무 힘들지.
쉽지 않죠?
퇴근하고 가장 피곤한 시간 7시, 8시. 저녁 먹고 앉으면 10시.
예.
유튜브 좀 쳐다보고 뉴스 좀 보면 12시.
자야겠네.
자야죠. <laughs>
<laughs> 끝. 공부 못 하시겠네요. 그러니까 직장인분들께서 이런 말씀을 하는 거예요. 커리큘럼이 전업생 커리큘럼 아니냐, 직장생활 하면서 하기 힘들지 않느냐. 이런 댓글, 내 댓글 한번 읽어볼게요. 타일님 댓글입니다. 항상 전업생의 포커싱이 맞춰져 있네요. 일하면서 준비하는 분들이 훨씬 많을 텐데 코로나 걸렸어도 이 악물고 2월까지는 어떻게든 진도 따라가다 3월부터 엉망되고 공부 나야 할 지경입니다. 이런 분들 많이 계실 수 있다고요. 우리 백중쌤께서 커리큘럼 따라가기 힘든 직장인분들 어떻게 하면 좋을지 팁 하나 좀 드리시죠.
반박부터 좀 드리면은 전업생의 포커싱이 맞춰져 있는 게 아니고 전업생 거랑 뭐 직장인 거랑 따로따로 있지 않아요.
네. 네.
커리는 딱 짜져 있는 건데 자기 사정에 맞춰서 들으면 되는 거.
그렇죠. 예, 그렇죠.
자기 사정에 맞춰서 들으면 된다.
예.
지금 잠깐 지금 기차가 지나가고 있는데 형 목은 왜 이렇게 쉬었어?
합격하고 말 거야. 합격하고 말 거야. 이거 질문하시는 분이 요거를 보면 직장을 다니시는데 이를 악물고 어떻게든 2월까지는 따라왔다는 게 4시간씩 강의가 나가니까 직장 다니면서 4시간도 버거운데 그걸 어떻게 하든지 하기는 했다는 거죠. 그리고 3, 4월 달에 기출 특강 들어가고 하니까 하루에 6시간 이상이 필요하니까 그때부터 이제 엉망진창된 거죠. 근데 이분도 우리 박문각에서 여러 가지 안을 제안을 해드렸거든요. 이럴 때는 이렇게 해라, 이럴 때는 이제 그런 것들을 좀 보시고 이걸 3, 4월에 끝낼 필요가 없어요.
네. 네. 네.
없으니까 그럴 때는 한 6월까지로 늘리셔도 되고, 중간에 코로나가 걸렸다 그랬잖아요.
그럼요.
코로나 걸리면 공부를 쉬세요. 쉬고 난 다음에 낫고 난 다음에 그때부터 또 하시면 되는데, 직장 다니시는 분들이 중간에 공부 못할 상황이 수시로 발생하면 강의 들을 생각을 하지 마시고 지금까지 공부해 놓은 걸 까먹지 않는 익힘 공부를 계속 그냥 하세요. 그러다가 강의를 들을 수 있는 여건이 되면 또 새로운 강의를 진도를 나가고. 근데 이분은 계속 그냥 강의를 들은 것 같아요. 그러면은 강의 못 듣고 할 시간에 다 까먹거든요.
그렇죠.
네.
그래서 오히려 더 안 좋다.
차 과목들도 상대적으로 지용쌤께서도 3, 4월 달 좀 많이 강조하시는 편입니까? 어떠세요?
강조하죠. 3, 4월 달은 일단 전범위 시험에 나올 수 있는 건 100% 다 다루는.
100% 다 있으니까 3, 4월 달 강의 안에.
그것만 반복해도 충분히 합격할 수 있도록.
그럼 5, 6월 달에 7, 8월 달에 막 진행이 되는데 내가 바빠서 아 이것도 하고 저것도 해야 되는데 하는 스트레스는 좀 덜 받을 수 있겠네요.
그렇죠. 그렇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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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지.
우리 이모가
좀 요령 있게 좀 공부하셨으면 좋겠어요.
예.
지문도 열심히 외우고.
예.
예? 근데 자꾸 이제 기출 지문 같은 걸 소홀히 하는 이유가 설마 또 똑같이 나오겠냐. 우리는 문제은행 문제가 아니, 시험이 아닌데.
네.
근데 정말 똑같이 나오거든요. 그러니까 양을 줄여서 문제도 기출 위주로만 공부해도 충분히 합격할 수 있다. 지문을 외우자. 지문이 재산이다.
너무 많은 커리큘럼 쫙 펼쳐놓고 다 가져가려고 안 하셔도 되니까 그중에 특히나 시간 제한적인 분들은 3, 4월 달 붙잡고 공부하되 동차로는 그래도 가셨으면 좋겠죠. 솔직히 저는 그렇거든요.
저는 이제 좀 정리를 해서 말씀을 드리면 <clears throat> 제일 중요한 커리는 3, 4월 커리다.
네. 네네네. 네. 네, 3, 4월 커리.
그건 모든 전 과목에 있어서 충실하게 공부를 하셔야 되고, 1차, 2차를 이제 1차만 할까 결정을 하는 시기는 한 8월 말이나 9월 정도, 그때 한 두 달 정도 남은 시기에서 결정을 하시면 되는데, 그때 결정을 하는 기준은 1차 과목 성적이 아니고 2차 과목 성적입니다.
음.
그러니까 1차 성적을 보지 말고 2차를 그때까지 어느 정도까지 끌어올려 놨느냐. 2차를 그때까지 못 끌어올려 놨으면 2차 버리는 거고요. 1차만 하는 거고, 2차가 어느 정도까지 끌어올려 놨다, 버리기 아까울 정도까지다 그러면은 그냥 끝까지 가는 거죠.
학원 강의를 해보면 의외로 야간반이 많이 합격한다는 거.
아, 그렇죠.
정말 의외로 야간반이 많이 합격한다는 게 정말 놀라운 일이라니까요.
예. 예.
근데 그분들이 안정권은 아닌데 빠듯하게 많이 합격.
빠듯하게 많이 합격하고 이거 회사를 그만하고 부동산업으로 전업하시려는 분들이 또 많이 붙어요. 그러니까 이게 이해가 된다. 우리 오늘 오전에 여기 몇 시에 왔죠?
나는 10시 50분 정도 왔나?
10시 50분 몇 시에 왔어요?
저 12시.
12시. 저도 11시쯤 왔는데 우리 오늘 하루 종일 촬영하고 지금 야간반이잖아요. 12시간, 그치?
12시간.
그러니까 수강생분들이 이 상태에서 공부를 하는 거네.
하나만 또 얘기해요.
네, 하나만.
합격에 너무 목매달지 마세요. 그러니까 중개사 공부를 하시면서 직장생활도 어려운데 그걸 또 무슨 피난처로 생각해가지고 나 꼭 합격할 거야.
음,
그게 더 스트레스를 주는 거거든요. 우리 집에 강아지 한 마리를 입양을 했어요. 들어올 때 이름이 행복이었거든요. 근데 이제 걔를 합격이라고 생각을 해보세요. 제가 그 애를 잡지를 못해요. 한번 안아보려고, 걔가 유기견, 방치견이라 가지고 사람을 되게 무서워해요.
음, 음,
그래서 집에 들어와 가지고 있어도 내가 잡으러 가면 막 어마어마하게 도망다녀요.
음,
그러니까 합격이 여러분들이 잡으러 다닌다고 잡히는 애들이 아니에요.
근데 걔한테 좀 잘해주고 먹을 것도 좀 주고 산책도 다니고 하면은 최근에는 1년 지났는데 제가 이렇게 있으면 지가 알아서 이렇게 실 와요. 그러니까 여러분 노력하는 거에 따라서 합격이라는 게 찾아오게끔 만들어야지, 노력은 하지 않으면서 계속 합격 잡으러 여기 있나 여기 있나 여기 있나. 그러니까 직장인들 분들 중에서도 그런 분들이 너무 많아요. 제대로 공부도 하지 않으면서 합격만 눈에 막 어떻게 하면 좋은 방법으로 합격할 수 있나, 절대 안 잡힙니다. 공부를 체계적으로 조금 조금씩 중요한 것들 많이 하시면 그러면 알아서 지가 오게끔. 그래서 너무 신경 쓰지 마시라. 스트레스 받지 마시라.
여러분들 힘내시고 우리 합격의 그날을 위해 우리 직장인분들 화이팅!
화이팅!